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내렸죠. 그런데 시중은행들 대출금리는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이자 장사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 사 대 금융지주가 올해 거둔 수익이 십칠조 원에 육박할 전망입니다. 장호림 기자입니다.
사 대 금융지주들의 올해 삼 분기 영업실적 전망치가 공개됐습니다. 당기순이익 전망치는 약 사조 팔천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팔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케이비금융은 지주사들 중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구월 대출 한도 규제를 앞두고 가계대출이 급증하는 상황에서 이십여 차례에 걸쳐 대출금리를 올린 것이 이자 수익 증가로 이어진 겁니다.
대출금리를과 예금금리를 이제 거의 독점의 형태로 이제 결정을 하는 위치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자산 운용보다는 쉽게 돈을 벌 수.
지난 유월 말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던 은행의 주담대 금리 하단은 현재 사 퍼센트대까지 올랐고 상단은 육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기준금리 인하에도 대출금리가 역행하고 있는 만큼 사 대 금융지주의 올해 순이익은 십칠조 원에 육박하며 최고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은행의 이자 장사에 대출이자 부담이 증가한 서민들의 반응은 곱지 않습니다.
터무니없이 그냥 단순하게 가계대출만 줄여가지고 이렇게 금리까지 폭등시켜가지고 자기들 이익은 최대한 누리면서 그런 건 좀 아니지 않나. 솔직히 이해가 안 가요.
금융권 관계자는 예대금리차 확대는 단기적 현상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채널A 뉴스 장호림입니다.